다크소드입니다. 자, 오늘 이름모를 게임 삼 다시 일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돈을 엄청 많이 받겠죠? 개나프트라 목소리가 이상한 점은 죄송합니다. 돈, 와, 일단 이거 사주고, 이거 팔백 개인데 어떻게 하라는 건데. 아, 지금 이백 개로 올리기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다 최대한 이백 개로 올리고 있습니다. 맥스 맞죠? 지금 아직도 이거 머저만 나와 있습니다. 다른 거는 이걸 좀 올렸다는 것 뿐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좀 다쳐가지고 백철감님이랑 찬찬님이랑 못 놀 수도 있, 에, 못할 수도 있어요, 방송은. 방송은 최대한 찍도록 노력해볼게요. 지금도 힘들지만 걸어다닐 수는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얘에 달렸어요. 얘가 잘하느냐 못하느냐. 원래 이 정도면은 쫙 오르는데 지금은 안 오르죠. 피자 속도가 일 초가 나왔는데 지금은 아예 영 초입니다. 지금 시간 오전 일곱 시 이십칠 분입니다. 아, 맞다. 이거 누르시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누르시면은 속도가 빨라, 에, 속도는 똑같고, 이거 돈은 번이 두 배가 됩니다. 이거에 두 배, 이거에 두 배, 이거에 두 배, 이거에 두 배. 이렇게 줘요.
님들 추천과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여기서 알려드릴 건 없는 것 같고요. 이걸 보셨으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언락을 들어, 이걸 여기 나온 숫자를, 이거 나온 숫자가 되면은 돈을 주고, 이거는 세 배를 받고, 얘는 세 배로 빨라지거나 아니면 받고, 이거는 그냥 고용시켜가지고 빨리 할 수 있거나 막 그런 거. 얘는 천사인데, 천사 이거를 여기에 있는 게 이거 Clean Angel Inventories 이거를 누르면은 이게 다시 레몬 하나만 있고 이렇게 생기는 건데, 여기, 여기 있는 숫자가 여기도 또 올라가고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거는 여기 모자 생기고 여기 안경 생기고 슈트 생긴 거 그것만 다른 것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땐. 이거 문을 찾으라는데 다른 거는 알 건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은 노가다 게임만 하면 된다. 뭐 이런 생각으로 한 번에 쫙 벌으면은 하루만 해도 그냥 여기까지 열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열면은 바, 잘못하다 바로, 네, 계속하면은 잘못, 계속하다가 끊임없이 하면은 슈트까지 착용하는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슈트까지 착용하고 여기에 차 한 대 하고 여기 빌, 여기 자기 집 나오고 여기 배 하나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제가 최대한 돈 많이 모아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방송 안 찍을게요. 내일 방송 안 하고 이거 오늘까지 모은 거 하고 내일 모은 거 이렇게 전부 다 포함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일 부 마치고요. 다시 이 부로 찾아가겠습니다.